자, 2차식 px에 대하여 p 1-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겠지. 여기 몫이 이렇게 있을 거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4고 x p x 플러스 x 제곱을 x의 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었을 때 몫이 있을 거고 나누어 떨어진대. 여기는 px가 2차니까 얘가 3차식이야. 얘가 3차. 여기는 2차니까 여기가 3차가 돼야 돼. 그러니까 이 몫이 1차겠네. 1차. 최고차항의 계수가 안 나왔으니까 여기 몫을 ax 플러스 b라고 잡자. Px의 최고차항의 계수를 내가 a로 잡은 거야. 그러면 여기 다시 봐봐. 여기 봐보면 여기 p1-x, p1-x를 x-1로 나누었을 때 몫이 이렇고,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몫을 우리가 예측을 해서 한번 써봐도 되고, x자리에 1 대입하면 얘가 0 나오니까 x자리에 1 대입하면 p1-1이니까 p0이 되겠지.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것은 p0이 마이너스 4입니다. 이걸 구할 수가 있지. 그러면 여기다 0을 대입을 하면 0 돼버려. 여기다 0 대입하면 0이고 여기다 0 대입하면 0이 안 되지. 그러니까 여기다 0 대입하면 0 돼야 돼. 그러니까 b가 0인 거야. 됐니? 그래서 한번 다시 써볼게. 자, x, px 플러스 x의 제곱은 x의 제곱 마이너스 4 곱하기 ax야. 얘가 항등식이거든. 양변을 x로 나누어도 항등식이야. 그래서 px, 여기 x제곱을 x로 나누면 x지. 여기 x로 나누면 a, x의 제곱 마이너스 4 이래. 그러면 이제 이걸 알잖아. 자, p0이 마이너스 4야. x자리에 0 대입하고 있다. x에 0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보자. p0이니까 마이너스 4고 여긴 0이고 여기 0이면 마이너스 4a. 이렇게 돼서 a가 1 되네. 이제 이거 정리만 하면 되는 거야, 이거. a가 0이니까.
그러면 px 플러스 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겠지. A가 1이니까. 그래서 px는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야. p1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이렇게.